전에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제 유튜브 페이지 보시면 더보기란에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경로가 있거든요. 예, 그쪽에 눌러서 들어오셔서 다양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경로 다 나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우선 차트 볼게요. 오늘은 방송을 이렇게 킨 이유가 저번에 여기에서 반등은 어느 정도 다 누구나 예측이 가능하다 그러면서 이 반등이 왔을 때 어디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드렸어요. 단기적인 박스 구간이죠. 이쪽 구간을 잡은 이유는 여기 누구나 예측 가능한 구간에서 반등이 온 것도 중요하지만 이 주봉상 여기 체크한 구간이 보시면 큰 상승 캔들의 절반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쪽 구간은 일단은 깨면 뭔가에 대한 상승 힘이 어느 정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판단을 하려고 그렇게 그러니까 좀 볼 수 있잖아요. 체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체크하려고 이런 식으로 체크를 했는데 지금 우선 이 4시간 봉인데 이 날봉상 마감이 이쪽 부분에서 1차적으로 몇 시간 안 남았죠. 1차적으로 여기 아래에서 마감을 하는지 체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아래에서 마감을 하는지 일단 우선적인 체크를 좀 해보고 그리고 나서 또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중요 지점이 왔기 때문에 조금 눈여겨보라고 방송을 킨 것도 있어요. 물론 제 관점은 여기 부분에서 뭐 여기 더 올라가겠지만 재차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비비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꽂고 다시 여기서 마감해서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되게 중요해 보이는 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단기적으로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냥 관점은 계속 유지 중이고요. 여기가 넘어간다면 반대로 여기 1차 구간, 1차 체크 구간을 텔레그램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구간을 만약에 뚫은다면 2차는 여기 고점이겠죠. 반등 이후에 떨어진 이쪽 구간이겠죠. 1차, 2차 구간 나눠서 체크를 꼭 해봅시다. 왜냐면 우선은 여기 뚝배기, 여기 뚝배기를 확인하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은 단기적으로라도 롱 포지션을 안 보고 숏 포지션을 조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조심해야겠죠. 여기 구간이 왔었을 때 또 방송을 킨 이유는 여기 구간을 잡고 어느 정도 숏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는 근거도 생기겠죠. 리스크도 되게 뭐냐, 아니, 아니, 손익비도 되게 좋고, 그죠? 저배로 예를 들어서 손익비를 잡는다고 가정했을 때 만약에 내가 여기 상단에서 포지션을 잡겠다 그러면 여기를 스탑을 잡고 타겟가는 여기까지 볼 수 있겠죠. 그쵸? 그럼 이런 손익비는 레버리지 잘 조정해서 들어가면 참 좋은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신규 숏을 보고 있는 포지션이 없는 신규 이제 유입자라면 한 여기 부근은 되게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손익비적으로도. 그래서 내가 만약에 롱을 좀 안 보고 있다면 공격적으로 매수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길게 안 해요. 오늘은 그냥 짧게 짧게 체크한 구간이 왔기 때문에, 그리고 숏 포지션에 진입하기 되게 좋은 매력적인 자리가 왔기 때문에 방송을 켰어요. 오늘 이후에 이제 날봉이 어떻게 마감할지는 모르겠지만 날봉 마감하고 나서 저희 소통방에 또 공지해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소통방 많이 와주세요. 재밌게 서로 소통해 가면서 매매하고 자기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관점 같은 것도 공유해주고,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볼린저 밴드, 여기 4시간 볼밴 보면 이쪽 상단이죠. 여기 상단도 다 도달했기 때문에 상단을 볼밴이 무조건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상단을 푹 찍으면 다시 이제 내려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봐서라도 상승을 여기서 만약에 이 박스권을 뚫더라도 다시 내려갈 수 있는, 그래서 이런 상단에는 매력적인 쇼자리가 될 수 있다 라고 판단이 돼요. 볼밴만 봐더라도. 오케이? 또 무빙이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횡보하거나 혹은 크게 뚫거나 아니면 여기서 크게 내려가거나 했을 시에 다시 방송 키겠습니다. 오케이? 끝!